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억 이하 인천시 송도 아파트 가격 정보입니다. 송도는 흔히 인천의 강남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인구 십구만 명으로 인천시 연수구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부동산 관련 뉴스를 살펴보면 먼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 노선이 있죠. 인천대 입구역에서 경기 남양주 마석까지 수도권을 동서로 관통하는 노선으로 이천이십사 년 착공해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개통 시에는 인천대 입구역에서 서울역까지는 이십팔 분이 소요되어 서울과의 근접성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송도 국제도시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제약, 바이오, 국제시총 일 위부터 삼 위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이 이미 자리 잡고 있는데 이어 롯데바이오로직스와 바이오사이언스 모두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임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간상 이 정도만 소개하고 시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사억 미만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와 주거용 오피스텔 중 가장 실평수가 큰 단지 정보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 시세 정보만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며 절대 투자를 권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첫 번째는 송도동의 스위트리아 아파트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지하철 인천대 입구까지 구백칠십 미터로 도보 십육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한 개 동 사십팔 세대이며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이고 개별 난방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구오 대입니다. 공급 면적 십구 평, 전용 면적 십오 평으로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 실거래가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이십일일에 삼억 천만 원으로 거래되어 현재 매매 호가 삼억 이천만 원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는 이억 원이고 월세는 천만 원에 백이십만 원으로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송도 더샵 퍼스트 월드 오피스텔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이 오피스텔은 지하철 인천대 입구역까지 거리는 일 킬로미터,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여섯 개 동 천오십팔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지역 난방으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일이 대입니다. 공급 면적 오십구 평, 전용 면적 이십팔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구조이며 현재 매매 호가는 사억 원이고 전세는 매물이 없어 아래 평형을 보면 이억 팔천만 원에 월세는 이천만 원에 백이십만 원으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시 송도에 있는 사억 미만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